안녕하세요. 오늘은 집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최근 집에 대한 여러 가지 일로 주거에 대한 생각을 다시 한번 하게 됐는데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풀어나가 보고자 합니다. 우선 저는 현재 오피스텔 전세로 살고 있습니다. 8평 투룸에 현재 살고 있는데요. 사실 사회초년생이 살기에는 정말 좋은 컨디션입니다. 회사까지 버스로 한 번에 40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에 이제 5년쯤 된 준신축 건물이라 건물 자체적으로도 정말 깨끗합니다. 저 역시도 집을 깨끗하게 쓰려고 정말 노력을 하고 있고요. 저는 취업하고 2년차 때 이 집으로 이사를 오게 됩니다. 이제 4년차가 되면서 이곳에 산 지도 2년이 흘렀습니다. 계약 연장을 할지 아니면은 새로운 곳으로 이사를 할지 고민해야 될 시기가 온 거죠. 저는 임대인의 의사에 따라 우선 결정하기로 생각을 했습니다. 전세로 살고 있는 분들은 모두 잘 아시겠지만 임대인이 전세 보증금을 올리거나 다른 세입자를 맞이하고 싶을 때는 계약 종료일로부터 최소 2개월 전에는 현 세입자에게 고지를 해줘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2개월이 남았을 때쯤에 임대인한테 아무 연락이 없어서 묵시적 연장을 생각하는 줄 알고 그냥 있었습니다. 그런데 계약 종료일로부터 약 한 달 정도 남은 시점에 문자가 하나 왔습니다. 전세 보증금을 올리겠다고 문자가 왔습니다. 저는 사실 그 전에 혹시나 인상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미리 보증금으로 쓸 돈을 모아두었다가 2개월 때쯤에 아무 연락이 없어서 그냥 그 돈을 전세대출을 갚는데 모두 사용을 했습니다. 이미 전세대출 상환을 위해 사용을 했기 때문에 여유자금이 따로 없었던 거죠. 그러기에 앞서 우선 2개월 전에 아무 연락이 없었기 때문에 당연히 자동으로 묵시적 연장이 되기 때문에 법적으로도 임대인이 임차인에게 아무런 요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 내용 가지고 임대인과 한 3, 4일간 실랑이를 계속 벌여왔습니다. 다행히 제 친구 중에 한국주택금융공사에 재직 중인 친구가 있어서 저에게 참 도움을 많이 주었습니다. 임대인 저한테 전화로 소리도 지르고 반말로 야라고 소리도 지르기도 하고 정말 그 3, 4일 동안은 정말 심적으로도 정말 스트레스가 많았던 기간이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저는 절대 감정적으로 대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우선 법적으로도 저는 틀린 내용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여기서 감정적으로 대응을 하면은 저에게 좀 손해가 될 것 같다는 생각에 차분하게 저는 대응을 하고 최대한 문자로, 기록이 남는 문자로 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결국 당연히 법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었던 제 의견대로 묵시적 연장이 인정이 됐고 전세보증금 인상 없이 추가로 2년 정도 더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에 대해서 간단히 이야기했지만 정말 임대인이 연락 올 때마다 스트레스도 정말 많았고 어려운 시기였던 것 같습니다. 이 일이 있고 나서 저희 회사분들이랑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회사의 같은 팀에 계신 분들 중에 부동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시더라고요. 사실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전세로 살면서 대출금을 갚으면서 차근차근 돈을 모아야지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회사에 계신 같은 팀원분들께서 현금의 가치와 부동산 가치의 차이를 말씀해 주시면서 아파트 매수의 중요성을 알려주시더라고요. 물론 아무 집이나 사면 절대 안 되겠지만 부동산에 대한 제 가치관을 바꿔준 큰 계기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조건의 아파트를 사야 하는지, 그리고 제 자산 등 여러 환경적 요소를 고려해서 제가 매수하고 싶은 집을 선정했습니다. 무엇보다 실거주와 투자를 동시에 고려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아직은 제가 공격적으로 추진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어서 올해 안으로 이사를 하는 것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결정이라기보단 목표를 세운 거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점들을 고려했고 왜 그 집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는 이사가 결정되면 다시 영상을 통해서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아직 집을 사기에는 다들 이른 나이다 라고 저에게 얘기를 해주시면서 여유를 가져도 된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데, 사실 개인적인 욕심도 이 결정에 한 몫을 한 것 같습니다. 먼저 일찍 시작할수록 더 빠른 시기에 더 좋은 컨디션에 집에서 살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었고, 여기서 컨디션은 단순히 집의 상태가 더 깨끗한 이런 컨디션이 아니라 회사와의 거리라던가 입지 혹은 제 미래에 대비한 그런 여러 가지 요소들을 고려한 컨디션을 말씀을 드린 거였고요. 두 번째로 부모님도 큰 자극이 됐던 것 같습니다. 저희 부모님은 2027년에 새로운 집으로 이사를 할 예정이신데요. 다들 청약 당첨되는 게 정말 그렇게 어렵다고들 하는데 저희 부모님은 무려 청약이 3번이나 당첨이 되신 케이스입니다. 현재 거주하시는 곳도 청약으로 당첨이 되어서 분양받아서 신축 아파트에 입주를 하신 집이고요. 2027년에 이사할 곳도 청약으로 분양받아 이사갈 예정이십니다. 지금 보시는 평면도가 이사 가실 집의 평면도인데요. 거실에 창이 4개나 있습니다. 이게 실화인가요? 정말 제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이걸 보고 사실 부모님은 처음에 이 집으로 이사를 갈지 아니면 포기를 할지 고민을 하셨어요. 어쨌든 이사 가실 곳이 투자 가치로서도 가치가 높은지 확신이 없으셨기 때문에 그냥 적당한 프리미엄을 붙여서 파실까 고민하셨는데, 저는 이 평면도를 보자마자 아, 당장 가야 된다 얘기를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심지어 view가 호수 view예요.
정말 제가 살고 싶은 집입니다. 이런 집이. 사실 저 같은 경우에는 유난히 제 성격상 집에 대한 집착이 좀 큰 편인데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집이라는 것 자체가 의식주 안에 들어갈 만큼 중요한 요소이고, 그리고 또 자산의 가치를 잘 보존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 제 목표에 대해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올해는 최대한 아껴야 됩니다. 저는 올해 해외여행을 일체 없고 과소비성 쇼핑도 안 할 거고 최대한 외식하지 않고 마트에서 장을 봐서 집에서 밥 먹는 방향으로 하는 등 조금 허리띠를 졸라매서 계약금이라도 미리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집에 대한 생각 어떤지 정말 궁금합니다. 여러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고요. 앞으로 올해 목표인 내 집 마련을 향해 가는 영상들을 시리즈로 좀 남겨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댓글로 의견 꼭 주세요. 안녕.